미국에서 투표권을 갖는 귀화 시민권자들이 한 해 백만 명 수준으로 회복됐습니다. 이민서비스국이 발표한 이민 통계에 따르면 지난 구월 말에 끝난 이천이십이 회계연도에 미국 시민권을 취득하고 선서한 귀화 시민권자들은 성인 구십육만 칠천사백 명에 달했습니다. 부모 중 한 명의 취득과 함께 자동으로 미국 시민권을 부여받은 미성년 자녀들까지 포함하면 백이만 삼천이백 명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는 역대 세 번째로 많은 미국 시민권 취득이라고 씨비에스 뉴스가 칠 일 보도했습니다. 클린턴 시절이던 천구백구십육 년에는 백사만 천 명이, 버락 오바마 대통령이 당선되던 해인 이천팔 년에는 백사만 육천오백여 명이 시민권을 취득한 바 있습니다. 특히 트럼프 시절 팬데믹과 반이민 정책으로 급감했던 미국 시민권 취득이 바이든 시대에 들어 예년 수준으로 회복된 겁니다. 미국 시민권 취득자들은 지난 이천십구 년에는 팔십사만 삼천육백 명으로 줄기 시작해 이천이십 년에는 육십이만 팔천삼백 명으로 급감했다가 이천이십일 년에 팔십일만 삼천구백 명으로 다시 늘었습니다. 미국 시민권을 취득하는 한인들은 한 해 일만 오천 명 안팎으로 출신 국가별로는 십일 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한인 시민권 취득자들은 이천십구 년에는 일만 육천삼백 명, 이천이십 년에는 일만 천삼백오십 명, 이천이십일 년에는 일만 오천 명을 기록해 이번 이천이십이 년에는 다소 늘어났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나 한인들의 미국 시민권 취득은 영주권 취득과 함께 감소 추세를 보여 아시아 국가들 중에서도 중국, 인도, 필리핀, 베트남 등에게 모두 밀리고 있습니다. 미국에서 시민권을 취득하면 곧바로 연방선거에서 투표할 자격을 얻게 돼 정치력을 신장하는 핵심으로 꼽히고 있습니다. 또한 미국 여권을 발급받고 직계가족들의 미국 영주권 취득을 스폰서할 수 있게 됩니다. 조 바이든 대통령은 민주당 출신 대통령들이 그러했듯이 영주권자의 미국 시민권 취득과 투표 참여를 독려하고 있어 이민서비스국도 시민권 취득에서 이민자들에게 호의적으로 대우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극심한 이민서류 적체로 미국 시민권 신청서들이 유월 말 현재 육십육만 육천오백 건이나 밀려있으며 수속기간도 올해 초 십삼 개월 반에서 지금은 십오 개월 반으로 더 악화되어 있습니다. WKTV 뉴스 안혜련입니다.